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 3장 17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하박국 3장 17절 18절 우리 두 절인 관계로 우리 다 같이 합독해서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밭에 먹을
아멘. 여러분, 작년에 그 카타르 월드컵을 기억하십니까? 우리나라가 16강에 진출을 했는데요. 원래는 16강 진출하는 것이 굉장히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기적적으로 포르투갈을 이기면서 16강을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이 TV를 볼 때는 너무나 긴장하고 막 걱정하면서 TV를 봤습니다. 근데 몇 주 전에 이 월드컵 경기 하이라이트를 봤거든요. 근데 지금 볼 때 어떻겠습니까? 아주 여유롭고 편안하게 경기를 보게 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결과를 알기 때문입니다. 저렇게 해도 위태로워도 뭔가 불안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16강 진출이라는 결과를 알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는 것이죠. 작년에 볼 때는 페널티킥으로 지면 어떨까? 손흥민 선수가 다치면 어떨까? 선수들이 퇴장을 당하면 어떨까? 이런저런 걱정하면서 막 힘들게 봤는데 그냥 하이라이트 경기를 볼 때는 너무나 편안했어요. 여유도 있고 걱정이 안 돼요. 결과를 다 아니까 저렇게 해도 우리가 진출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이 힘들고 믿음을 지키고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의 마지막 결과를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삶이 마지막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죽음 이후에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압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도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마지막 결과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를 믿기에 우리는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마지막 결과를 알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유혹 있고 힘든 문제가 있을지라도 그것을 극복하고 이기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순간이 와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하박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하박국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그 일하시는 마지막 결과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항의도 하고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하나님의 그 대답을 듣고 나서 하박국은 오늘 본문 말씀처럼 달라진 태도를 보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18절에 보시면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박국이 이렇게 고백하게 된 하박국이 처한 상황, 그 당시의 배경이 어떠할까요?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한 그 당시는 BC 612년부터 599년간 활동을 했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요시야 왕 이후입니다. 요시야 왕은 바로 이스라엘을 개혁한 왕이죠. 우상 숭배를 제거하고 모든 것들을 개혁한 아주 착한 잘한 왕이었습니다. 근데 요시야 왕 때에 북쪽에 바벨론 신흥 강국이 일어납니다. 바벨론이 앗수르 제국의 수도를 점령합니다. 함락시킵니다. 그러면서 앗수르 제국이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앗수르에서 이집트, 애굽에게 지원 요청을 합니다. 우리에게 와서 좀 도와달라. 그래서 이집트가 군사를 끌고 지원하게 하러 가게 됩니다. 그때 요시야 왕이 앗수르에 대해서 반대 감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집트가 앗수르를 도와주는 것을 막게 됩니다. 결국 그래서 요시야 왕과 앗수르, 이집트가 전쟁하면서 요시야가 죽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제 요시야가 죽고 난 이후에 그 다음 왕이 바로 요시야의 둘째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되는 것입니다. 여호아하스가 3달 만에 이집트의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불과 3개월밖에 왕으로 통치 못한 것이죠. 그리고 여호아하스가 잡혀가고 나서 요시야의 첫째 아들 여호야김이 왕위로 세워집니다. 근데 여호야김이 왕이 되었을 때에 바벨론이 자기 나라에 잘 협조하지 않는다는 그 이유로 다시 쳐들어옵니다. 그리고 여호야김을 다시 포로로 붙잡아갑니다. 그리고 여호야김의 조카였던 여호야긴, 8살밖에 되지 않는 그 조카를 세우게 되는 것이죠. 이런 상황입니다. 즉 강대국이 쳐들어오고 침략하고 또한 유다는 강대국들에게 조공을 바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든 것들을 빼앗는 것이죠. 백성들을 착취하고 재산을 빼앗아서 조공을 바치는 것이죠. 더 심각한 것은 이방 나라의 우상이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선지자를 박해하고 선지자를 죽이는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된 상황입니다.
즉 유다 땅의 온 나라의 부정과 불법과 강포가 만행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때 하박국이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하나님, 유다 땅 가운데 이 강포와 이 부정과 이 불의를 언제까지 하나님 보시겠습니까? 하나님, 악인을 심판해 주십시오. 그리고 의인들을 살려 주십시오. 의인들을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의 그 응답이 무엇입니까? 하박국의 그 기도처럼 악인을 심판하고 의인을 구원해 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 바벨론 군사를 들어서 유다를 치는 것입니다. 다시 하박국이 묻습니다. 하나님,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것입니까? 우리보다 더 나쁘고 악한 바벨론 군사를 들어서 우리를 침략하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그렇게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대답해 주십니다. 바벨론 군사는 나의 심판의 도구이다. 그들이 침략하고 그들이 온갖 죄악을 지었다고 해서 그들을 가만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그들을 심판하겠다고 하박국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박국과 하나님과 대화를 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때로는 종종 우리가 생각한 대로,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응답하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박국은 이 유대 땅에 있는 악한 사람들 심판해달라는 것입니다. 이 땅의 불법과 부정과 강포를 하나님 빨리 사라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은 무엇입니까? 바벨론 군사를 들어 침략하는 것입니다. 바벨론 군사가 쳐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유다 땅에 있는 악인뿐만 아니라 의인도 함께 억압받고 고통받고 그들도 함께 같이 포로로 붙잡혀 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나 불합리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주는 응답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니, 어떻게 악인과 의인이 함께 고통받고 함께 포로를 붙잡혀 갈 수 있느냐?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결케 하시고 그들을 완전히 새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즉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때로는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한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때도 있지만 내가 생각한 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지 않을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딱 맞는 상황을 허락하시는 것이고 나에게 가장 적절한 해답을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 저는 이 길로 가고 싶습니다. 기도하지만 하나님 그 다른 옆길로 가게 하시는 것이죠. 지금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뒤돌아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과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하나님께 하나님 이거 해주십시오, 저거 해주십시오 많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야 됩니다 기도했지만 그렇게 안 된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근데 지나고 나면 내 뜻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음을 감사하게 됩니다. 하나님, 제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아서 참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박국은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3장에서 하나님의 그 임재하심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18절을 보시면 하박국이 처한 그 상황과 배경은 너무나 답답하고 절망적입니다. 그런데 오늘 18절 말씀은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절망적이고 낙심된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니 분명히 하박국이 처해진 상황은 17절에 있는 것처럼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는 상황입니다. 즉 쉽게 말하면 우리 집에 지금 쌀이 떨어진 거예요. 직장에서 쫓겨난 거예요. 냉장고에 반찬도 없는 것이에요. 통장에 돈도 없는 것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그 상황 가운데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기뻐하리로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라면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다가 하박국 선지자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고백을 할 수 있는 그 이유를 깨닫게 됐습니다. 즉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을 알게 된 것이죠. 처음에는 하나님의 그 일하심과 하나님의 계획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한 이 모든 상황과 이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하박국은 알게 된 것입니다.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핍박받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붙잡혀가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늘 무엇입니까? 저도 마찬가지지만 중간 과정을 보는 거예요. 중간에 있는 지나가는 그 과정 한 단면만 보고 하나님 왜 이렇습니까? 하나님 이게 뭡니까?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 좀 도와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불만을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마지막 결과를 보면 오늘 이 하박국처럼 하나님으로 인해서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죠. 이것은 유명한 그 미국의 야구 선수가 한 말입니다. 1973년에 이 요기 베라라는 야구 선수가 이 말을 했는데요. 요기 베라 팀이 그 야구의 시즌 중에 마지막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근데 순위권에서 너무 밀려 있었어요. 그때 신문사 기자가 인터뷰를 합니다. 이번 야구 시즌은 경기를 포기한 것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죠. 그때 이 요기 베라 선수가 말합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그리고 이 인터뷰한 이후에 바로 요기 베라의 팀 양키스가 대역전에서 우승컵을 들게 되는 놀라운 일을 하는 것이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하면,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즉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 고난이 찾아오고 어려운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아, 안 되는구나. 스스로 낙망하고 절망하고 포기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끝이라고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끝이라고 말하기 전에 내 스스로 포기하고 내가 끝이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끝이라고 말할 때 그것이 끝나는 것이지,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아직 끝이라고 말하지 않았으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상황을 보고 하나님, 제 주위에 사람이 없어요. 제게 아무것도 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환경을 보고 끝이라고 그냥 단정 지어버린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끝이라고 말하기 전에는 끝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늘 스스로 아, 안 되겠구나, 이제 포기해야겠구나, 이런 상황과 이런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제 내가 비로소 일할 기회가 왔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요? 그전에는 우리가 할 수 있거든요. 그전에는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했다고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도저히 내 힘을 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이것은 내가 행한 것이 아니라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행하셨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환경과 그런 일들로 몰아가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결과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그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의 삶을 빛나게 해 주십니다. 우리는 마지막 결과를 알고 마지막 결과를 보고 중간 과정이 힘들지라도 인내하며 끝까지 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마지막 결과를 보고 18절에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근데 18절의 그 원문과 이렇게 영어를 보시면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되어 있는데요, 그러나 나는, 그러나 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은 낙심하고 절망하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할지라도 그러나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기뻐하겠다 선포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이 말미암아 이것이 이 단어가 또 보시면 안에서라고 이렇게 번역되기도 합니다. 즉 무슨 말인가 하면 나는 여호와 안에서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리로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즐거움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 안에 있다는 거예요. 나의 기쁨이 어디에 있다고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의 기쁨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 안에 있을 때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박국이 이것을 깨달은 것이죠. 바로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내가 즐거워할 수 있구나. 구원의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내가 기뻐할 수 있구나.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눈앞에 있는 환경과 상황에 함몰되지 않을 수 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됩니까? 왜? 그래서 바로 오늘 말씀 보시면 18절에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구원을 베푸셨기 때문에 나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내가 구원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 있습니까? 어느 누구도 구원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면서 신앙생활 하는 것이, 믿음을 지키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내가 생각한 대로 늘 좋은 방향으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예수를 잘 믿어요. 그런데 경제적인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기도하고 새벽기도 나오고 금요철야 나오고 내일부터 있을 가을 특파함께 다 출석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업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내 몸에 건강에 이상이 생긴다 할지라도 우리가 빼앗기지 말아야 할 것은 구원의 기쁨, 구원의 감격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 이것만큼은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고 빼앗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 내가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하찮게 보일지라도, 내가 가진 것이 없을지라도 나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한 분만으로 나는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이유는 19절에 나타나는 대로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하나님이 나의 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힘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물질이 나의 힘이 아닙니다. 명예와 권력이 나의 힘이 아니라, 주위에 있는 수많은 인맥, 사람들이 나의 힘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은 성도의 힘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8장 10절에 보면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힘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모든 것을 빼앗겨 어떻게 보면 불행하다고 여길 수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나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즐거워한다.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쁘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힘이기 때문이다. 그것을 깨닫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있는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세상에 가진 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힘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다른 모든 것을 잃어버릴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우리는 만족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처해져 있는 그 상황과 그 문제, 도저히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습니까? 그 문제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과 뜻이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 내가 당하는 이 고난과 이 어려움, 이 문제, 이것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스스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내 스스로 이것은 안 된다고, 할 수 없다고 모든 것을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끝이라고 말하기 전까지는 끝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일들을 최선을 다하고 달려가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의 경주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입니다. 지금은 도저히 답답하고 힘들지라도 하나님 반드시 역전하시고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셔서 우리의 삶을 빛나게 해 주실 분임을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일 오후에 피곤한 몸이지만 주님 앞에 나아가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눈앞에 있는 그 문제가 답답하고 내 힘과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절망하고 낙심하고 모든 것을 멈추고 끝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끝이라고 말하기 전까지 인내하며 믿음의 경주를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삶을 가장 좋은 길로, 완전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임을 믿으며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는 모든 우리 범어교회 성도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때로는 눈앞에 있는 환경이 답답할지라도 나에게 구원을 주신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내일부터 있을 가을 특밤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참여해서 말씀의 잔치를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시는 강사 목사님 붙잡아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시고 피곤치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하나님 마음껏 나눌 수 있는 귀한 가을 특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